말 많이 하면서 얘기해보자.
화이팅!
해야 돼요. 지금 낙지가 아마 콜했을 거예요. 얘네 A 비었다.
또 보이는 거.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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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터널 터널 터널.
나 메인 볼게. 나 메인 볼게. 나 메인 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둘인데 이거.
뒤에 뒤에.
소바 개피.
둘.
소바 70, 소바 70.
체임버 럴커.
발파궁.
Nice.
Nice. 소바 공 있다.
야, 구석에다 폭 까줄게. 적어봐.
챔버 다운.
벽 앞에 벽 앞에 벽 앞에 벽 앞에.
Nice.
Last 하나 last 하나.
혼자.
야, 성원 와줄래?
뺑 있다.
오케이. 나 천천히 가볼게.
우리 뺑이 둘 다 있어. 우리 카메라도 있다.
오케이.
스트라이브 맞았어요. 와,
야, 막
Nice 성신이 형.
Nice.
김승신.
와,
김승신이.
Mid 드론, mid 드론. 중문에서 A 간다. 중문에서 A 간다. 드론만, 드론만 일단. 사운드는 안 들려. 사운드는 안 들려. 흔들리지 마봐.
야,
A 없는 것 같아. A 없는 것 같아. 어.
자, 일단 감옥 들어온 거 체크 가능한가요? 자, 안쪽으로 계속해서 쏴주고 있습니다.
아, 총기 확인했는데.
자, 한 번 더, 두 명.
킹.
터널 조심.
어, nice.
터널 조심.
천천히 할게.
시간이 안 되죠 이거는.
Nice.
Wow.
어, 이거지. 투오퍼 가는 거야?
어. 정신 못 차리는데?
나 오딘 쓸까?
나 빼, 나 빼, 나 빼.
형 mid 봐줘, mid 봐줘.
보고 있어.
메인 보고
형, 안전하게 봐.
메인 보고 있지?
아, 메인 보고 있어.
야, 드론 드론. 아, 나 여기다 mid mid mid. B 많아, B 많아.
아, 야, 120, 120, 세이지. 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린다, 살린다.
뭐야, 어디 살린 거야?
여기 elbow elbow.
A, A.
천천히 해봐 천천히.
빼고 빼고 빼고.
하나 붙는 거 조심해. 하나 붙는 거 조심해. 위에, 위에.
위에.
좀 바꿔 갈게. 좀 바꿔.
Retake하기 만만치 않긴 한데 칼폭이 있긴 합니다.
셋이 잡아줄게. 중문 필.
오.
Nice. 사이트 하나. 음악 치면 지나가 그냥.
각을 이쁘게 양각 잡겠다 나왔는데 이거를 와.
풀면 돼, 풀면 돼. 아, 이거 봐줘야 된다, 봐줘야 된다.
봐줘.
봐줘.
사냥꾼의 분노.
피했어요, 피했어요 일단.
뭐야, 아니야, 쟤?
자, 그리고 wall shot.
Nice.
오.
Nice.
살릴 때 ping 좀 찍어주세요. 계속 안 찍어줍니다.
어딘지 몰랐어요.
나중인 건 아니라서.
야, 연막샷에서.
자, 들어갑니다. 일단 배지.
B 가도 될 것 같은데? B가 B가 B가.
볼게.
나 살한다.
자, 4번 조심, 4번 조심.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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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elbow 많은 거 조심해 이거.
너무 많아. 아, 빼지 말걸.
근데 킹이?
대포 하나?
도와줄 수 있나?
나 CT 밀게.
CT 하나, CT 하나.
CT 하나 더. CT 둘 잡았다.
Nice. Window 째줘 하면.
Window 봐.
터널 아니면
털 째줄게. 털 째줄게.
끝나겠는데요?
Window 봐줘.
CT론 보다, CT론 절대 보다 진짜.
52, 52, 52.
뺑.
시간 버티면 되거든요.
자, 아. 입니다. On Sla2ers 그들의 첫 승을 장식합니다.